안녕하세요. 간도의 인왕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소소한 팁인데요. 바로 칭호예요. 게임 속에는 칭호가 상당히 많이 있죠. 어떤 칭호가 있냐? 일단 첫 번째는 국왕이 우리한테 주는 칭호가 있어요. 네, 국왕이 우리한테 주는 칭호 한번 볼까요? 국왕이 우리한테 주는 칭호, 여기에 보시면 국왕이 줄 수 있는 칭호는 여왕, 장군, 수상이에요. 국왕은 이 세 명한테 칭호를 줄 수가 있고, 그리고 국왕을 포함하여서 여왕, 장군, 수상 네 분은 아래쪽에 있는 대법관, 공작, 건축가, 과학자 네 칭호를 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국왕이 우리한테 줄 수 있는 칭호가 존재하고, 두 번째는 연맹 내부에 있는 칭호예요. 네, 임원이 되신 분들한테 여기에 보시면 고문, 명장, 대사, 성인, 여기에도 칭호가 있죠. 그리고 제가 오늘 알려드릴 소소한 팁은 바로 개인이에요. 개인이 사령관한테 주는 칭호인데요. 여기에서 제 단톡방 채팅방에서 한 분이 질문하셨는데 제일 궁금한 점이 하나 있죠. 여기에서 주는 칭호 부사령관도 적용이 될까요? 안 될까요? 바로 이거에 대하여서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질문 하나 생기죠? 그러면 과연 부사령관이 개인 칭호를 받았을 때 그 부대가 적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은 모든 능력인 부대에서 주사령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부사령관은 적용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테스트를 진행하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여기에서 첫 번째, 지금 사령관을 보시면 어떻게 테스트하냐면 지금 로아가 합격이죠. 여기에서 야만인 경험치 플러스 5%예요. 네, 일단 로아가 되어 있고, 일단 수호자를 하나 잡아봅시다. 수호자를 먼저 잡고 정보를 확보해야겠죠. 네, 수호자 한 마리 잡았고요. 여기에서 일단 봅시다. 로하 부대. 로하 부대. 예, 여기 보이세요? 로하 부대가 획득한 경험치는 7600이에요. 7600. 여기에서 지금 부대를 보시면 부사령관이 적용이 되나 안 되냐 였는데, 여기서 제가 바이바르스한테 협객 칭호를 주겠습니다. 바이바르스.
바이바르스. 네, 바이바르스. 바이바르스한테 칭호를 줬죠. 그리고 잡으면 적용이 되냐 안 되냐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부사령관 바이바르스한테 칭호를 줬고요. 경험치가 어떻게 변화가 있냐 이걸 확인하면 되죠. 지금 첫 번째 바이바르스한테 부사령관 칭호를 안 줬을 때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경험치가 6240포인트이네요. 네, 바이바르스한테 부사령관 안 줬을 때이고, 여기 위에 5개는 바이바르스한테 부사령관을 줬을 때예요. 그러면 바이바르스한테 줬을 때 얼마일까요? 바이바르스 6240, 6240. 여기 보이세요? 6240, 6240. 여기까지 보시면 에이 봐봐 적용이 안 되네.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끄시는 분들은 평생 부사령관한테 적용이 안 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부사령관이 적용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러면 분명 여기에서 설정을 바꿨는데 왜 적용이 안 되냐? 여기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저희가 개인 사령관 칭호를 바꿨을 때 바로 바뀌면 적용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저희는 게임을 한번 껐다 켜야 되거든요. 게임을 껐다 키든가 아니면 여기서 보이다시피 제가 버전을 바꿨죠. 언어 버전을 바꾸면 이렇게 한번 껐다 켜야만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부사령관으로 설정하셔도 게임을 껐다 키지 않으면 설정값이 기존 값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설정해봤자 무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껐다 켰다고 보시고 다시 한번 잡으면 되겠죠?
자, 일단 게임을 껐다 켰고요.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위에 거 보기 전에 아래 거 봅시다. 바이바르스 6240이고요. 여기죠? 바이바르스 6240이에요. 제가 부사령관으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게임을 껐다 켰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볼 전투 로그에서 SL 플러스 바이바르스 경험치가 6240보다 더 높냐 낮냐에 따라서 결정이 나겠죠. 만약 높다고 하면 부사령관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보이세요? 6440이에요. 200포인트가 올라갔어요. 아래 거 보시면 어때요? 6240. 6240이죠? 여기에도 보시면 6440. 자, 일단 저장을 할게요. 찾기 쉽게 저장을 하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에 시간대를 보시면 시간이 나와 있죠. 자, 보세요. 12시 20분 38초 SL 플레이드 바이바르스 할 때는 6240이고요. 여기에도 12시 21분 41초 설정 전이죠. 6240. 그리고 부사령관으로 설정한 다음 시간을 보셨을 때 12시 24분 13초 제가 게임을 껐다 켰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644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칭호에서 사령관한테 이거 칭호를 줄 때 내가 칭호를 드렸으면 반드시 게임을 껐다 켜야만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냥 설정만 하면 적용이 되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부사령관도 적용이 됩니다. 앞부분만 보시고 에헤 적용이 안 되네 하고 영상 끄신 분들은 평생 어떻게 해드릴까요? 부사령관이 적용되는 걸 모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부사령관이 적용이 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떤 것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냐. 잠시만요. 제가 한국어 버전으로 다시 변경할게요.
자, 일단 한국어 버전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에서 제가 즐겨찾기에 넣었죠. 네, 부사령관 설정 전은 6240, 설정하고 나서 게임을 껐다 켜지 않아도 똑같이 6240이에요. 게임을 껐다 키면 6440, 200이 올라갔어요. 여기에서 이것이 왜 중요하냐? 만약 부사령관이 설정으로 되었을 때 설정값이 적용된다고 하면 저희가 여기에 능력치를 봐봐요. 여기에 뭐가 있냐? 바로 부대 공격력이 있고 부대 방어력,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출전할 나의 한 부대, 무소강원 분들은 한 부대라도 확실하게 만드시면 상당히 좋겠죠. 여기에서 제가 앞에 영상에서 스키피오 플러스 에셀플레이드 조합을 많이 추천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설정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 스키피오 플러스 에셀 부대를 교관, 기사단장 뭐 서로서로 바뀌어도 괜찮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주사령관, 부사령관 버프를 다 받게 된다고 하면 스키피오 에셀 부대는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 세 가지 버프를 전부 다 챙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버프를 유용하게 이용하여서 싸움에서 비록 1%의 능력치지만 많은 병력을 끌고 다닐 때에는 상당히 큰 능력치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